제가 아이 경제교육 관련돼서 생산, 저축, 소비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러면 가장 많이 저희가 고민을 하는 게 소비에 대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이들이 원하는 거를 다 사주시는 부모님들이 계세요. 물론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아이가 원하는 거를 사주기 싫어하는 부모님이 있을까요? 없어요. 그냥 있는 것만으로도 이쁜 우리 아이가 원하는 걸 안 사주고 싶은 부모님이 누가 있겠어요? 없죠. 다만 내가 너무 무분별하게 아이들이 원하는 걸 사주는 부분이 아이에게 나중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많이 고민하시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제가 지난번에 외부에서 이러한 강의를 하고 질문을 하셨던 어떤 어머님이 계셨는데, 자기는 아이가 이거를 원하면 그 옆에 것도 같이 사준대요. 그래서 본인이 아이가 원하는 것보다 더 많은 걸 사주는 게 나중에 문제가 될까요? 라는 부분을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아이의 경제교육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아이도 저희가 경제교육을 시키지만 부모님들도 함께 경제교육을 진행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아이가 원하는 거를 다 해주는 것 부분도 필요하죠. 다만 한정된 자원 안에서 아이가 합리적인 소비를 할 수 있도록 선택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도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합리적인 경제활동이라는 부분을 이야기할 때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게 바로 기회비용입니다. 기회비용이 뭐죠? 내가 한 가지를 선택함으로 인해서 포기해야 되는 다른 것에 대한 가치를 이제 저희가 기회비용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아이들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기회비용에 대한 부분들을 경험을 해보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음적으로는 나는 이거 다 사주고 싶은데 굳이 내가 아이들한테 이런 거를 교육시켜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언젠가는 이 친구들은 부모님의 품을 떠나갈 거고, 본인이 스스로 만들어 놓은 제한된 자원 안에서 합리적인 경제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여러 가지 선택에 대한 부분들을 무수히 많이 경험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경험이 되지 않으면 나중에 정말 이 친구가 혼자서 어떠한 결정을 해야 될 때 잘못된 결정을 할 수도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수백만 번의 연습이 필요한 일이죠. 저희 아이들도 많이 그래요. 장난감 가게를 가거나 아니면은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때 선택을 하게 하거든요. 편의점에서 한 20분 기다려 보신 적 있어요? 편의점에서 이제 이 친구가 나 운동을 하고 끝나고 편의점에 뭘 사러 온 거예요. 그래 준이야, 네가 하고 싶은 거 하나 사 라고 하면 처음에 이거를 골라요. 근데 그때 누가 편의점에 막 들어와요. 그리고 다른 친구들이 또 다른 걸 골라가요. 그럼 이제 저희 아들은 아빠 잠깐만, 뭘 사지? 저걸 살까? 이걸 살까? 막 이런 고민을 하거든요. 보통 그럴 때 많은 부모님들 어떻게 하세요? 빨리 사! 아빠 지금 1분만 기다릴 거야. 보통 이렇게 다들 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언제 한번 그냥 내비둬 봤어요. 얘가 뭘 하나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다. 뭘 살까 뭘 살까 뭘 살까 하는데 결국에는 하나를 골라와요. 저는 이 친구가 그러한 과정을 겪는 걸 이렇게 <laughs> 보고 있으면서 느꼈던 게, 야, 저 조그만 머리 안에서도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고 있구나. 저도 경험을 해보니까 아이들한테 이러한 고민의 시간을 주시는 것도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부모님들께서도 아이들이랑 이제 소비를 하러 가면 한번 내버려 둬보세요. 별일 안 생깁니다. 결제하기 전까지는 별일이 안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어떠한 고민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보시고, 아, 우리 아이가 이런 고민을 하고 있구나에 대한 부분들도 느끼시게 된다면 경제교육을 하시기가 좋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축 많이 고민하시는 것 같아요. 이거 한번 여쭤볼게요. 부모님들은 저축하고 계시나요? 제가 이 질문을 실제 오프라인에서 강의할 때 드리면 많은 분들이 제 눈을 피하세요. <laughs> 이렇게 갑자기 저를 보고 계시다가 갑자기 땅을 보세요. 그럼 대다수의 분들이 저축을 주기적으로 하기가 어려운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부모님들이 스스로 저축을 하지 않는데 아이들한테 저축이라는 부분을 알려주기는 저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이들이 이 저축에 대한 개념을 배우기에는 지금은 너무 사회가 발전하다 보니까 은행 창구를 저희가 잘 안 가잖아요. 제가 어릴 때 저는 통장을 되게 많이 썼었던 것 같아요. 계좌가 이렇게 책처럼 나와요. 이거를 저희가 거래를 한 내역을 이렇게 ATM기에 넣거나 아니면 은행 창구 직원분한테 주면 내가 몇 월 며칠 날 얼마의 돈을 뺐고 얼마의 돈을 보냈고 이런 게 나오거든요. 저는 그러한 부분으로 되게 많이 저축을 했었어요. 근데 요즘은 은행 가시나요? 은행 안 가시잖아요. 이렇게 은행을 잘 안 가다 보니까 아이들이 저축에 대한 개념을 배우기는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저희 집 주변에도 은행들이 점포를 많이 축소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최근에 제가 은행을 갈 일이 있어서 저희 첫째를 데리고 간 적이 있어요. 첫째를 데리고 <laughs> 은행을 방문을 했는데 보통 은행은 조용해요. 아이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굉장히 크게 들려요. 막 울려 이렇게 막 목소리가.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은행 창구 직원분이랑 상담을 하고 있고 저희 아이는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저리 갔다 막 갑자기 종이 비행기를 줬고 싶다 그래서 종이 비행기를 날리는 거예요, 거기서. 그래서 준이야 그러면 안 돼 그랬더니 경찰관 선생님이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렇게 했던 경험들이 있는데 저희 큰아이는 은행이 정확히 어떠한 역할을 하는지를 잘 아직 몰라요. 이제 그날 이제 제가 은행을 가서 은행이 하는 역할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하고 저축이라는 거를 많이 조금 설명을 했었거든요. 저는 은행에다가 아이의 통장을 만들지는 않았어요. 제가 저희 아이의 은행입니다. 제 핸드폰에 가계부 어플이 하나 있어요. 이 가계부 어플은 무슨 어플이냐면 저희 큰아이의 가계부입니다. 그래서 저희 큰아이가 소득이 생기면 저한테 돈을 맡겨요. 지출을 할 때는 제가 결제를 해주고 거기서 돈을 차감합니다. 그러면 이 친구가 용돈을 받는 경우들도 있을 거고 본인이 쓰는 경우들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이 쫙 나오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저희 아이는 한 이틀에 한 번씩 저한테 아빠 내 통장에 지금 얼마 얼마 있지? 이걸 계속 물어봐요. 어 있어. <laughs> 안 떼먹어. 있어 있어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이 저축이라는 대한 개념을 어떻게 알려주려고 하고 있냐면 제가 이 친구한테 매월 5%의 이자를 줍니다. 10만 원이면 연에 5천 원이니까 매월 500원이 생기죠. 그런 것처럼 저희 아이들한테 그러한 이자도 같이 입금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 친구는 본인이 직접 은행에 가진 않지만 아빠라는 은행을 통해서 저축을 통한 이자가 발생하고 그 이자를 본인이 또 추가로 소비할 수 있다라는 개념을 전 좀 알려주고 싶었어요. 몇 개월째 이걸 하고 있는데 거의 이제 1년 다 돼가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사용처는 묻지 않습니다. 그냥 아이가 자기 하고 싶은 거 사도 돼요.
포켓몬 카드 사도 상관없습니다. 그거는. 저는 이제 이 친구한테 알려주고 싶었던 건 뭐였냐면, 저희가 일반적으로 소득도 어른들은 구분하잖아요. 저처럼 근로를 통해서 하는 부분을 저희가 노동소득이라고 표현을 하고, 이렇게 은행에 돈을 맡겨놓고 반대급부를 받는 부분을 자본소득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저는 이 자본소득에 대한 부분에 대한 사용처는 전혀 묻지 않아요. 그 노동소득을 건들지 않게 하는 거죠. 원금은 지키면서 나아갈 수 있는 방향을 좀 알려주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제가 이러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교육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아이랑 대화하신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굉장히 쉬워질 겁니다. 정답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아이라는 존재 자체가 정답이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아이들하고 이러한 부분들을 대화를 통해서 이야기를 해보신다라고 생각을 하면 매일매일이 너무 재밌으실 것 같아요. 부모로서 아이와 함께 할 수 있는 부분들은 크게는 이런 것 같아요. 금융기관을 방문한다든지, 아니면은 내가 중고거래를 할 때 우리 아이와 함께 가서 이러한 부분들을 보여준다든지, 그리고 소비를 할 때 내가 실제로 우리 아이한테 이게 오프라인에서 사는 것과 온라인에서 사는 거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차이점을 조금 알려준다든지, 이런 거에 대한 부분들을 매일매일 조금 조금씩 아이들한테 알려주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아이들은 휘발성이 너무 강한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한번 이런 말씀 드린 적이 있었어요. 아이들은 마치 하루를 72시간을 사는 것 같다. 너무나 많은 생각들을 머릿속으로 하다 보니까 아이들은 휘발성이 너무 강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러한 교육들을 매일매일 실생활에서 많이 진행을 해주시면 아이들이 훨씬 더 빠르게 받아들이다 보니 그러한 부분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이 경제교육을 시작하려고 하시는 부모님들이 가지실 수 있는 고민에 대한 부분을 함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도 두 아이를 키우면서 실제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고 있고 많은 시행착오를 겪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런 거에 대한 부분들을 저 또한 많은 경험을 통해서 더 좋은 사례가 생기도록 함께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